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과 성도님들 가정가정마다 주님의 한없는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느 때보다도 성탄의 기쁨을 맛보기 어려운 그런 참 암울한 때에 이 절기를 보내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구주 예수 나심은 참 기쁨의 좋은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과 여건은 매우 어렵다고 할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의 내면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성탄의 기쁨은 그 어느 것으로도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는 것이지. 어떤 어려움과 슬픔보다도 더 큰 기쁨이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임을 기억하시고 주님 주시는 기쁨이 충만한 대림절 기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2주간 누가복음에서 소개하는 인물을 통해서 주님 오심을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읽진 않았지만 오늘 본문 1절, 2절 말씀을 보면 의사였던 누가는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이루어진 사실과 목격자들의 근거에서 분명하게 독자들에게 그 내용을 소개하려고 애쓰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가 의사였으니 얼마나 분석적으로 사실적으로 이 성경을 보고 들은 것을 기록했겠습니까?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탄생에 앞서서 예수님의 사역을 준비했던 세례 요한의 탄생 예고를 먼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엘리사벳, 사가랴, 아버지 사가랴와 어머니 엘리사벳 사이에서 태어났어요. 하나님의 천사가 남편 사가랴에게 찾아와서 엘리사벳이 아이를 잉태할 것이다 라고 예고를 해줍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가 되는 것은 참으로 큰 은혜고 큰 영광입니다. 그런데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의 부모가 되었다는 것도 하나님의 큰 은혜고 영광스러운 일이었다는 것이죠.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었기에 하나님께 이렇게 큰 은혜를 받게 되었는가? 먼저 오늘 5절 말씀은 우리에게 사가랴의 신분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봉독합시다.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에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 사가랴는 제사장이었다는 것이죠. 여호야킴 에레미아스가 쓴 예수님 당시의 예루살렘이라는 책에 보면 이스라엘 당시 사회는 신분이 상층 계층, 하층 계층 이렇게 나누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최고위층은 바로 이 제사장들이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예수님 당시에 왕이 없었기 때문에 제사장의 지위가 높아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의 총수는 18,000명이었다고 이 책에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이 제사장들도 귀족 제사장, 일반 제사장, 하급 제사장으로 이렇게 신분이 나뉘었다고 합니다. 혈통이 어느 혈통이냐에 따라서 귀족과 일반과 하급으로 구분이 되었다는 것이지. 이 제사장은 24개의 반열, 이 24개의 혈통이 있었는데 18,000명이나 되었습니다. 제비를 뽑아서 1년에 두 차례씩 성전에 올라가서 분향하는 일을 일주일 동안 맡게 되었습니다. 사가랴는 24개의 혈통 중에 8번째에 속하는 이 아비야의 후손이었습니다. 예레미야스의 말에 의하면 이 사가랴는 하급 제사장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가랴의 집이 예루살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4km 떨어진 이 엔케렘 유대 땅 한적한 산골 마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곳이 바로 세례 요한의 고향이 되기도 합니다. 또 계속해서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누가는 계속해서 소개하고 있어요. 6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아멘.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하나님 앞에 의인이었고 모든 계명을 흠이 없이 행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의인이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디카이오스라는 말인데 이 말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절대적 의미입니다. 절대적 의미라는 것은 로마서 3장 10절 말씀에 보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는 말처럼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이 땅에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 죄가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그래서 절대적인 의미의 의인은 죄가 정말 하나도 없는 완벽한 사람을 의인으로 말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이 의인의 의미는 상대적 의미로서의 의인인데 죄가 하나도 없는 것은 아니지만 상당히 의롭게 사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의인은 절대적 의미로서의 의인이 아니라 상대적 의미로서의 의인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죄가 하나도 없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상당히 의롭고 경건하게 살려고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그렇게 노력하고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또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언뜻 들으면 죄가 하나도 없다, 하나의 죄도 짓지 않았다라는 말씀으로 들릴지 모르지만 원어대로 직역해보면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 안에서 비난받지 않게 그들이 삶을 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은 그 사람의 지위나 직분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왕이냐, 대통령이냐, 장관이냐, 목사냐, 장로냐, 그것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의인은 그 사람이 어떻게 살고 있느냐, 어떻게 살아왔느냐, 그 사람의 삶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의인이었다라는 것은 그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그런 삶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지. 오해 없이 들으십시오. 좋은 차 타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옷을 입고 좋은 것을 먹고 산다고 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이 어떻게 살았는가, 그 사람이 의인인지를 그 삶이 결정한다라는 것이지. 삶이 깨끗하지 못하면 대제사장의 할아버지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은 의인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자여도 의인일 수 있고 가난해도 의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왕이라도 의인이 아닐 수 있고 세리라도 의인일 수 있는 것입니다. 짐작건대 그 당시에 18,000명의 제사장들 중에 사가랴 말고도 기라성 같은 제사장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 그 당대에 이스라엘 땅에는 재색을 겸비한 여인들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그리스도의 탄생 시대에 그 땅의 제사장으로 선택을 받은 이유, 천사가 그의 앞에 나타난 이유가 무엇 때문인가? 바로 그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의로웠기 때문에, 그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깨끗했기 때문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사람들은 칭찬해 줄지 몰라요. 사람들은 인정해 줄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이 바라보실 때 우리의 삶이 의인이냐 하는 것입니다. 2000년 전에 주님이 오셨을 때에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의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고 예수님 오시기를 예비했던 것처럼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해야 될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오늘 사가랴와 엘리사벳처럼 의로운 삶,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런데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가정에 남들도 알만한 커다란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 아픔은 무엇인가? 엘리사벳이 아이를 임신하지 못하는 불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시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전통 중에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한 여자다, 그리 생각을 했답니다. 그런데 엘리사벳은 유대 산골에 살고 있는 하급 제사장의 아내였습니다.
보통 집에서도 아이를 낳지 못하면 소위 칠거지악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제사장의 아내가 아이를 생산하지 못했으니 사람들이 막 수군댈 것 아니겠습니까? 제사장의 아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했다. 그러니까 아이를 낳았냐 못 낳았냐가 문제가 아니라 제사장의 아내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했다. 그것이 더 큰 문제였다라는 것이지. 본인도 본인이지만 남편 제사장에게 얼마나 미안했겠습니까? 남편은 산골마을 작은 하급 제사장이고 아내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인간적으로 자랑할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는 산골 부부였습니다. 어느 날 주의 사자 가브리엘이 사가랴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사가랴에게 엘리사벳이 아이를 잉태할 것이다 라고 예고를 해주는 것입니다. 13절, 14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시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라. 아멘. 천사가 나타나서 엘리사벳이 잉태할 것이다 라고 예고를 해줍니다. 그런데 사가랴가 이런 천사의 예고를 듣고는 그의 마음 가운데 정말로 설마 그런 일이 일어날까, 이런 의심이 마음속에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가 천사에게 대답합니다. 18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이렇게 사가랴가 반응하자 천사가 이 사가랴의 믿음 없음을 보시고 그 벌로 잉태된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사가랴가 벙어리가 될 것임을 선포합니다. 19절 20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아멘. 그래서 이후부터 사가랴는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벙어리가 되어서 말을 못하다가 천사의 말대로 요한이 태어난 후에 다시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한에게 나타났던 가브리엘 천사가 이후에 북쪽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요셉의 약혼녀였던 마리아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잉태 소식을 예고합니다. 30절부터 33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지금 천사가 마리아에게 잉태할 아이가 누구라고 말해주고 있습니까? 지극히 높으신 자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자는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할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고 그에게 다윗의 왕위가 주어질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이 말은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고대했던 메시아가 탄생하게 될 것임을, 마리아를 통해서 탄생하게 될 것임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브리엘의 예언의 말에 마리아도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마리아는 1년 후면 베들레헴에 사는 요셉이라는 총각과 결혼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인의 법에 의하면 약혼만 했어도 법적으로는 부부였는데 다른 남자의 아이를 잉태한다는 것은 돌에 맞아 죽을 일, 율법으로 그렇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천사가 찾아와서 밑도 끝도 없이 너가 은혜를 입었다, 너가 아이를 잉태할 것이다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도 이것이 어떻게 은혜일 수 있겠습니까? 은혜라는 단어는 카리스라는 헬라어인데 기쁨, 즐거운, 매력이 있는, 감사할 가치가 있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은혜를 입었다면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매력이 있어야 할 텐데 결혼할 남자가 있는 이 처녀가 다른 아이의 아이를 가졌다면 어떻게 그 일이 기뻐하고 감사할 일이 되겠느냐 말입니다. 남들의 시선이야 내가 안 보면 그만입니다. 남들이 입방아를 찧어도 내가 안 들으면 그만인데, 그러나 남편 될 요셉에게는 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셉 씨, 제가 아이를 가졌는데 당신의 아이가 아닙니다. 그 말을 어떻게 합니까? 그 수치, 그 망신, 그 민망함, 그 죄스러움, 그 부끄러움을 말로 다 할 수 없는 것이지. 그래서 마리아가 천사에게 그 잉태 소식을 듣고 되묻는 것입니다. 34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했지만 육체적인 관계를 갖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이죠. 남자를 알지 못하는 내가 어떻게 아이를 잉태할 수 있습니까? 그러자 가브리엘 천사가 또다시 말해줍니다. 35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성령이 덮으면 그 일이 가능해진다 라고 천사가 다시금 말을 해줍니다. 이렇게 말하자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그 말을 다 들은 마리아가 천사장에게 하는 말이 38절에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말은 주님의 말씀 앞에 아멘입니다. 주님 아멘입니다. 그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도저히 은혜일 수 없는데, 그것이 재앙이고 목숨을 내놓아야 할 일인데 어떻게 은혜일 수 있냐고, 이것이 무슨 은혜냐고 불평부터 불만부터 쏟아놓을 것 같은데 죽을 일 앞에서 마리아는 말씀대로 수치, 망신, 미안함, 생명의 위험을 다 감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여종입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님 아멘입니다. 이해될 수 없는 그 말 앞에 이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이 말에 대해서 영국의 신학자 존 롤랜드라는 이 주석가는 마리아의 그 대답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무조건적인 응답이다 라고 그렇게 주석을 달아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대해서 마리아는 무조건 응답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제가 하겠습니다. 예, 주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아멘입니다. 마리아가 이렇게 대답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왔고 앞으로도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은혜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되는 일도 올 한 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아멘 하는 것, 무조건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오늘 마리아의 신앙이라는 것이지. 바라옵기는 성탄절을 기다리는 대림절 절기에 저와 여러분도 마리아와 같은 신앙을 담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가브리엘 천사가 사가랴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아이를 잉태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둘 다 아이를 잉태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나이가 너무나 많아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태였고, 마리아는 요셉과 결혼하지도 않고 아직 남자와 육체적인 관계를 갖지 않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이를 잉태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앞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가브리엘 천사가 사가랴에게 잉태 소식을 전할 때 너의 간구함이 하나님께 들려졌다, 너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이 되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가랴는 그렇게 기다리던 잉태 소식을 들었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던 그 기도가 응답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가랴는 믿지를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사가랴는 자신의 형편과 상황을 고려해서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판단을 하고 생각을 하면서 천사가 전해주신 복된 소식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이지. 그래서 결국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벙어리가 되는 벌을 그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가랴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사가랴는 당대의 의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비난받지 않을 정도로 율법을 잘 지키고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발버둥 치면서 살았던 사람이 사가랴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으로 특별한 선물을 사가랴에게 주셨을 때는 그것을 받을 만한 믿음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였다라는 것이지요. 나의 경험과 지식, 이성과 상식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졌을 때 그것을 설마 어떻게 그런 일이 나에게 일어날 수 있을까라고 의심하면서 믿지 못했던 모습이 사가랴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마리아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마리아가 믿음이 있었다는 것은 그 당시 성령이 충만했던 엘리사벳이 마리아에게 한 말을 통해서 마리아는 믿음으로 반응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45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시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아멘. 지금 엘리사벳의 말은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마리아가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천사가 예언할 때 마리아의 마음 가운데도 질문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 말씀이 하나님께로 온 것임을 알고 난 다음에는 그 말씀을 온전히 신뢰했다라는 것이죠. 믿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도약하게 하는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사가랴와 마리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능력을 인간의 경험과 지식, 이성과 상식 안에 가둬두지 마시고 더 큰 믿음의 분량을 채워나가시는 우리 유덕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천사가 말한 대로 사가랴와 엘리사벳 노부부가 말년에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 이름을 천사가 말해준 대로 요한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사가랴는 벙어리로 있는 동안 엘리사벳의 임신한 모습과 아이가 태어나는 모습을 다 보았습니다. 벙어리로 10개월 동안 있으면서 이 사가랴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구나 분명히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자신의 믿음 없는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에 사가랴의 혀가 풀리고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1장 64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아멘. 사가랴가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아들이 태어났는데 느지막하게 낳은 이 아들 자랑하고 싶고 기대가 크고 그렇게 말년에 얻은 아들을 위해서 또 얼마나 많이 기도를 했겠습니까? 이 세상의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 아들 딸이 잘 되라고 행복하라고. 이것이 부모의 마음이죠. 자식들이 편하게 잘 살아야 부모의 마음이 기쁘지. 부모가 아무리 건강해도 자녀가 건강하지 못하면 부모는 마음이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가 아무리 잘 살아도 자식들이 잘 살지 못하면 부모는 행복할 수 없는 것이지. 그래서 이 세상의 부모라면 그 어느 누구도 입에서 자녀를 위한 기도가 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잘 되고 잘 살고 건강하게 살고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아버지 사가랴가 노년에 얻은 그 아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을 봤더니 67절부터 79절까지 단 한 줄도 아들이 잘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가 없습니다. 형식은 아들을 향한 예언 기도입니다. 그런데 내용은 그런 기도의 내용이 아니라는 것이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것일까요? 사가랴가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의 내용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분이 어떻게 오셨으며 그분이 어떻게 살아갈는지, 그분이 또 무슨 일을 할 것인지 다 예수님을 위한 예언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을 향한 내용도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너는 그분을 위해 일해야 할 사람이다. 너는 그분의 길을 준비해야 될 사람이다. 너는 그분만 높여야 될 사람이다. 이렇게 기도하는 내용이 전부입니다. 부끄럽게도 사가랴의 기도의 내용과 송 목사의 기도의 내용이 180도가 다름을 깨달았어요. 그 아들이 어떤 아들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노년에 낳은, 노년에 얻은 아들 아닙니까? 성령으로 잉태는 되지 않았지만 성령의 감동으로 태어난 아들 아니겠습니까? 그 아들이 잘 되지 않으면 어느 아들이 잘 돼야 하는 것이고, 그 아들이 건강하고 장수하지 않으면 어떤 아들이 건강하고 장수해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산골 제사장 사가랴의 기도의 내용을 보고는 제가 감동을 했습니다. 잠시 믿음의 실패는 있었지만 이래서 이분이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었구나 깨달아졌습니다. 요한을 위한 기도의 내용을 대화체로 바꾸어 보면 이렇습니다. 내 아들아, 너는 지극히 높으신 그분의 선지자일 뿐이다. 내 아들아, 너는 그분이 쓸어놓은 길을 갈 사람이 아니라 그분을 위해서 너가 길을 쓸 사람이다. 내 아들아, 너가 그분을 소개하기 위해서 만나는 사람마다 다 너의 사람이 아니라 다 그분의 사람인 것을 잊지 말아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의 기도는 온통 내 자녀들이 잘 되고 잘 먹고 잘 살고 그렇게 기도하는데 사가랴는 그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지. 이 아이가 종일토록 성결하고 의롭게 살게 해 주옵소서. 이 아이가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것이 사가랴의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은 사가랴에게 있어서 독자 외아들입니다. 그런데 산골 제사장 사가랴는 내 독자보다 하나님의 독자가 더 먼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가랴의 신앙이 훌륭하지 않습니까? 사가랴는 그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사람들이 기억하기에는 하급 제사장으로 기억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가 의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아내 엘리사벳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약속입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리사벳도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며 사는 신앙인이었음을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합시다. 봉해졌던 입술이 열렸을 때 사가랴가 맨 처음 했던 것은 하나님을, 주님을 찬양하는 일이었습니다. 우리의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만 높여야 함을 사가랴를 통해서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지. 또한 자신과 자신의 아들은 주님이 닦아놓은 길을 걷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여 닦을 사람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주인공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임을, 주님임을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 기간에 사가랴처럼 다시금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만을 찬양하고 주님만을 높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마리아처럼 주님의 말씀 앞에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반응하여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질지어다. 말씀이 내 삶의 목적이고 결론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유덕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